간만에 나가는 백수예요. 요즘 블러셔 색깔을 바꿨거든요. 네이밍 얌이고 얘는 니제라는 색깔이에요. 학교를 이십사 년 동안 다녔잖아요. 뭔가 반강제로 가야 될 곳이 사라지니까 좀 멍하다 해야 되나? 공부가 아닌 다른 행동도 분명 생산적인 건데 아직은 공부를 안 하는 제 모습이 너무 어색한 거예요. 자꾸 집에만 있으니까 이게 극단적이게 하루를 너무 무의미하게 보내더라고요. 요즘은 밖에라도 나가서 뭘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잘 안 되긴 하는데 주위에 하는 사람이 보여야 조급함이 들어서 하는데 지금 막 제 친구들은 취준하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제가 계속 방에 혼자 있으니까 뭔가 이 사태의 심각성들을 다 모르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지금이 삼월인데 오늘 무슨 눈이 온다더라고? 물론 부산에 눈 적혀있는 거라서 사실 반신반의하긴 했는데 근데 나 방금 충격 먹었다? 마지막 쟀을 때도 많이 쪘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더 찐 거야. 그러니까 몇 년 통틀어서 지금 최고 커리어 하이예요. 이런 두꺼운 옷 입을 때까지 빨리 살을 빼야겠다. 회색 코트 입고 어울릴까? 불 끄고 나가봅시다. 하루에 네 시간 동안만 하는 카레집이 있대요. 네이버 지도 보고 찾으러 가는 중. 그래도 백수? 아니 백수가 되니까 좋은 점은 가고 싶은 곳을 평일에 마음대로 다닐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 싸하지? 어, 켜져 있다. 루루코룸 아담하게 생겼어요. 나름 되게 앉고 싶었던 창가 자리로 왔어요. 오차츠케가 유명한데 저는 딱히 말아먹는 거 안 좋아해서 새우 크림 카레에다가 고로케 두 개. 방금 살쪘다고 뭐라 했는데. 아니 완전 이렇게 아늑한 분위기? 카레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바나나 잎처럼 떨어지는 거 핀 거 보니까 봄 같다. 미술학원 다닐 때 제일 많이 먹었던 아마스빈. 지금 미묘하게 눈발이 날려요. 이 딸기 코코넛 버블티를 미술학원 다니던 시절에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거의 내 bulk up 식단이었는데. 영화보러 도착. 원래 이 건물이 씨지브이였는데 메가박스로 바뀌었어. 오히려 좋아. 전 좌석 리클라이너던데. 새로 지어서 완전 깨끗하다.
아무, 아무도 없어요. 아마 평일에다가 좀 진지한 영화라 가지고 아무도 안 보러 올 것 같긴 했어. <laughs> 아직 사실 저는 이렇게 여유롭게 다니는 게 되게 어색하거든요. 뭔가 여유를 부리는 게 되게 게으르게 사는 기분이 들어서 쉼을 가지는 요즘에 적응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언제 이 시기 아니면 그렇게 살겠나 싶기도 하고 이게 영화도 책이랑 같은 결로 한 번 안 보니까 계속 안 봐지고 때를 놓치게 되더라고요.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너무 음료 많이 마셔가지고 간만에 따뜻한 아메리카노. 생각보다 영화를 재밌게 봐가지고 트위터에 검색해보기. 연출이 진짜 좋더라, 연출이. 오늘 근력을 많이 해가지고 밤낮이 바뀌었더니 얼굴에 여드름이 막 올랐어요. 요즘 이 시간이 진짜 제일 고비거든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각을 하다가 불면증이 오는 거예요. 제가 챗지피티를 유료 결제해서 계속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피티한테 말하고 위로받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라도 하면 좀 걱정이 덜어진 느낌이라. 시도를 하면 실패를 하잖아요. 근데 시도를 하면 실패할 걸 아니까 하기가 싫은 거야. 내가 왜 실패할 거를 해야 되지? 성공할 것만 하면 안 되나? 너무 그 시도함에 열정을 불어넣음에 있어서 지친 것 같아요. 해보자, 달려가보자 이런 느낌의 아이였는데 졸업하고 첫 여유가 생긴 거니까 쉬엄쉬엄 해봐라 이렇게 하는데 그동안 자꾸 뭔가를 이뤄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나 봐요. 삶에 이렇게 쉬어본 적이 없으니까. 오늘도 나름 뭘 하려고 했는데 또 집 오니까 세네 시간 정도 너무 무기력하더라고요. 그냥 침대에 좀 누워가지고 쉴게요. 아침은 간단하게 고구마랑 요거트 꺼냈어요. 애플 시나몬 잼 사봐가지고 엄마가 남기고 나간 이거에 발라 먹으려고. 진짜 그냥 누워있고 싶고 오늘도 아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저번 주에 그렇게 살아봤거든요. 그렇게 산다 해서 뭐가 해결되지가 않더라고. 딱히 쉬는 게 또 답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뭘 많이 하겠다 생각하기보다 그냥 하루에 하나만 하자 이 마인드로. 청년 백수가 백오십만? 인가 그렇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나는 거기 일을 <laughs> 못하고 있는 거지. 내가 지금 그 상황이 되고 나니까 너무 이해가 된다? 노력하는 게 너무 지치는 순간이 와요. 왜냐면 우리나라 자체가 뭔가 삶에서 쉴 틈이 없잖아요. 되게 중학교 끝나면 고등학교 가고, 고등학교 끝나면 대학교 가고, 대학교 끝나면 취준하고, 이 뭔가 정형화된 루트의 길이 있는데, 그래, 뭐 취준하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관성이 남아있잖아요, 사람 몸에. 그러니까 준비를 하는 거는 되게 익숙한 느낌이거든요. 고등학교를 가기 위한 준비, 대학교를 가기 위한 준비만을 하면서 살아왔으니까. 근데 준비를 하기가 싫은 거지. 하는 방법은 아는데. 왜냐면 다시 그 시장에 뛰어들기 싫다 해야 되나? 이제는 너무 명확하게 알잖아요. 취업을 한 세상이 편할 거라는 보장도 없으니까. 그리고 하, 솔직히 나이 타령도 너무 심한 것 같아요. 내 나이가 많다고 생각을 하지가 않는데 뭔가 이십 대 중반이면 이 정도는 자리 잡혀 있어야 되고 이 정도 돈은 모아 써야 되고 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스트레스를 안 받다가도 어디서 그런 뉴스나 기사나 글들을 접하게 되면 뭔가 내 처지가 되게 심각해 보이는 거지. 심각하면서 몸은 노력하기 싫은 그런 구렁텅이로 빠진달까요? 그래서 솔직히 저도 그런 무기력에 안 빠진다 하면 완전 거짓말이겠죠? 이 문제에 대한 답은 본인한테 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어떤 삶을 추구하며 살아갈 건지. 아, 모르겠어요. 쉬는 게 왜 이렇게 안 되지? 여튼 다들 화이팅이다, 화이팅 진짜. 전업자녀라서 설거지는 제가 하고 있습니다. 반복적인 행동을 하면 머리가 좀 맑아져요. 그리고 뭔가 이 시간에 가족들은 다 외출하거나 출근을 하잖아요. 근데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좀 죄책감이 든단 말이야. 엄마는 왜 내가 다이어트 한다면 꼭 뚜레쥬르에서 빵을 사와?
이상하게 좀 그래 되네.
근데 딸기다.
귀엽지?
귀엽네.
어, 너무 귀엽게 생겼더라.
언제까지 살 뺄 건데?
이거 들어갈 때까지 거짓말 안 하고 한 달 내로 이거 입을 수 있게 뺀다 이거.
<laughs> 근데 빵 사왔잖아 지금. 엄마 빵 먹을 거야?
음, 먹고 빼야지.
응? 얘는 뭐야?
안에 요거트 크림이 들어있대.
상콤하겠다.
음, 옮겨서 잘라. 응.
빵을 왜 맨날 먹어도 맛있지?
<laughs> 우리 둘이는 빵순이라서.
음, 요즘 대부분의 생활을 제가 집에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먹고 바로 눕고 이러니까 소화도 안 되고 아랫배가 진짜 엄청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라이블링 클렌즈를 밥 먹을 때나 아니면 먹고 나서 챙겨 먹고 있거든요. 저희 친언니가 애사비를 거의 이, 삼 주에 한 통 먹을 정도로 진짜 엄청난 중독자거든요. 근데 저는 그걸 타먹는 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근데 이 라이블링 클렌즈는 그냥 이 한 포 뜯어가지고 탄산수나 물에 바로 타먹으면 돼서 간편한 게 제일 좋았어요. 애사비 특유의 그 식초의 쿰쿰한 맛이 너무 싫어서 손이 잘 안 갔는데 애플 맛 아니면 자몽 맛 가미돼 있어서 먹을 때 되게 부드러웠어요. 그래서 저는 음료수 대신에 한 포씩 계속 타먹고 있습니다.
것 같지? 약간.
약간 대박. 너무 무리했는데 오늘?
그래. 이럴 때 사물 필요 있나? 너가?
그래.
양념 있나?
일단
이건 못 참지.
<laughs> 어, 한 덩어리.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돼.
음!
응. 맛있지?
음!
냄새 안 나게 이것 조금 많이 넣고 했어. 난 저번에 한번 수육 실패한 뒤로는 잘 안 해지더라고. 근데 맛있네.
음, 겉절이가 미쳤는데?
겉절이 맛있지 오늘. 겉절이 맛있게 잘 됐더라.
왜 실수했는데?
어.
대륙의 실수가.
음! 아빠 큰일이다 이건. 음, 완전 기름기 없이 잘 삼켰는데? 나이가 너무 많다.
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현재 마지막 생일이네.
그렇네. 이제 유부녀가 된다.
이제.
지금 공항 왔는데 카메라 에스디카드를 안 챙겨온 걸 이제 알았어.
손님 여러분, 방금 좌석벨트 표시등이 꺼졌습니다. 비행기.
가게는 이렇게 좀 따뜻한 분위기예요. 오픈하자마자 바로 들어왔습니다. 진짜 저기 썰고 계시는 빵 냄새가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는 제가 강진님 유튜브 봤을 때부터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 이번에 딱 서울 출장도 생긴 겸 완전 갓 구운 빵을 먹어봤어요. 너무 귀여운 라떼 아트랑 같이 나왔어요. 진짜 너무너무 기다리던 빵이 나왔어요. 치즈가 진짜 왕 많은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빵 자체가 엄청 바삭바삭해요. 오픈런 진짜 해야 돼. 진짜 진짜 맛있었다. 근데 너무 커다래가지고 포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열한 시에 오픈하는 것도 오픈런을 갈 거예요. 사유. 제가 북유럽에서 먹었던 cardamom bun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 유일하게 좀 뭔가 정통 덴마크식으로 하는 곳인 것 같아가지고. 근데 좀 에반 것 같죠? 지금 한 시간 만 커피 두 잔과 빵 두 개는? 저 시나몬 카푸치노 하나랑 cardamom bun 하나요. 레전드 시나몬 왕창 카푸치노.
언니 기분 따, 기분에 따라서 어, 미안. 어. 자꾸 나한테 디엠으로 물어봐가지고. 날씨가 진짜 너무 좋다. 부산에는 좀 제대로 된 미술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서울 올 때 좀 둘러보자 마인드로 늘 왔는데 서울 올 때마다 늘 시간이 촉박해서 현대미술관은 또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아가지고 오늘 가보려고 합니다. 가을이가 카메라 에스디카드를 빌려줬어요. 그래서 카메라로 등장. 얼굴을 다시 단장하고 성수의 팝업을 가려고요. 머리가 오늘 바람이 많이 불었더니 오늘의 노래는 아니 날이 일교차가 너무 심해서 아까는 지하철에 쌈 났는데 지금은 쌀쌀해졌네?
왜?
토끼를 만들러 왔습니다. 데뷔 팬이거든요. 제가 슬기. 슬기피. 자연이 완전 웜톤 토끼 아니야?
습지 토끼야.
나의 토끼가 완성되는 중. 저녁 먹으러 가요. 힘든 팝업을 했다.
다음에 같이 먹어요.
찹쌀떡 맛집이라 해가지고 와봤어요. 종류가 왕 많어. 유튜버와 숍 사장님과 먹는. <laughs> 니가 해.
성영아.
많이 샀어.
야, 뭐야?
많이 먹자.
나는 여기서.
서울이요? 야, 니.
야, 너, 너 서울 왔으니까 서울을 먹으라고.
여기는 제 친구 집인데 러쉬 이랬어. 러쉬가 진짜 한 뭉탱이 있고요. 토마토 러버에 토, 토마토 피규어. <laughs> 가을씨가 디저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냄새 레전드다. 야, 너가 브이로그 해야겠다. 나 이런 세팅 없는데.
왜 접시까지?
<laughs> 어, 예쁘다.
아, 뜨거워.
여기 주인장. 아, 이거 이렇게 잡으면 안 돼?
그래도 되긴 해, 사실.
<laughs> 방금 겁나 힙합송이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이러면서
<laughs> 응, 예쁘다.
자주 브이로그 찍으러 와.
아싸!
와우.
어, 야, 우리 진짜 제대로 벌렸는데?
맛있겠다. 서울 브이로그 한번 찍으러 와.
헐.
내가 아침, 점심 다 해줄게.
어?
점심, 저녁. 이 막 요리도 하고 하는 거 찍자.
너무 좋지?
그치? 너 와인 잘 따?
너 많이 먹어. 한번 해볼게.
어.
지금 목소리보다 의심스러워. 아니, 근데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예쁘거든?
어.
찍으니까 이렇게 제사상같이 나오지. 야, 이거.
야, 제사상에.
와, 색깔 봐. 한번. 오.
완전 위스키 향 나는데? 야, 맛있는데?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얼마야?
이거 삼만 구천 원?
진짜? 음, 약간 진짜 끝에 카라멜 향 나는데 너무 좋다.
음.
<laughs> 야, 그냥 들고 먹어라. 사장님이 생활의 달인 나온 바게트 달인이시거든. 와, 열정 지기셔. 빵을 너무 많이 만들어. 그래서 맨날 마, 좀 남아.
저희 유튜버 친구 유진이가 사줬습니다. 음? 비싸게 싸져 있어.
비싸니까. 나 성수에서 진짜 유일하게 맛있는 탑쓰리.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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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만든 탄력이 좋다. 손가락으로 눌러도 금방 돌아오지.
잘 만든 빵은 말이야. 이거 개웃김, 이거 개웃김. 진짜 잘 만든 라면은 말이다.
어제 완전 야식까지 다 먹고 일어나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교환학생 시절에 만났던 한인민박 언니를 만나러 갈 거예요. 지금 늦어가지고 고데기를 할 시간이 없어서.
또 이게 두 개.
감사합니다.
먹고 필요하면 손 닦으세요. 야, 물 마실래?
음, 네.
괜찮다고?
마실래.
그니까.
<laughs> 응 하고 생각해보니까 일어나서 물을 안 먹었네.
그니까. 괜찮다고 해도 갖다 주려고 했는데.
<laughs> 왜 내가 하니까 오성과 한음 이런 거 같지 왜? 좀 아닌 거 같아. 뭐가 자꾸 나오... 아니 토마토 몇 개 먹으라는 거야.
남으면 싸가. 음, 이게 제일 상큼해요.
아보카도 코워시. 어? 야, 나 이거 완전 좋아해.
이거 좋아해.
뭐야? 나 이거 뿌려볼래. 처음 보는 향.
유튜브 이거.
우와. 오늘 날이 너무 따뜻해져가지고 아이스 라떼로 시켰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서울 떠나고 싶지 않아.
이분들이 봐주시는 그게 다르니까.
바로 커피 쏟았어. 확실히 대부분 방에만 있으니까 진짜 생각도 많고 우울했었는데 밖에 나가서 햇빛도 쐬고 사람을 많이 만나니까 좀 제가 막 하는 고민들이 별게 아닌 것처럼 느껴지면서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아무도 나를 모르는 이 도시라는 감정도 되게 편안하고. 카메라 켜고 있었는데 뭐야?
이건 너 거야.
진짜?
쿠키. 말차야. 말차고.
아, 진짜 맛있겠다.
얘가 피스타치오일 거야.
한, 어.
완전 햇살 맛집이거든? 그래서 뭔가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는 사가고 싶어. 내가.
이런 날 뭔가 손에 이렇게 디저트 들려있으면 기분 좋잖아. 역시 앵프피들. <laughs> 나를 보더니 바로 앉았어. 되게
나는 미국을 어디 어디 갔었지? 그냥 유럽 쪽만.
어제 이브닝이었어?
내가 어, 아니, 잠을 못 자거나 그러면 사람 이게 식욕이 폭발하잖아.
어, 나 진짜 맞아.
편의점을 하나씩 <laughs> 들려가지고 과자를 세 개를 사서 세 개를 다 먹고 갑자기 그걸 다 먹고 나니까 진짜 현타 오지게 온 거지.
어, 현타 오잖아. 어,
왜 나는 이걸 조절하지 못했지? 라는 약간 자책하다가
맞아. 나도 그것 때문에 야식을 아예 안 먹거든. 원래 집 자체가 야식을 원래 안 먹는 집이기도 하고 약간 여행 가면 알지? 보상 심리로 먹잖아. 그래서 어제 빵 먹고 뭔가 스스로를 자책하는데 나도 그게 속상한 거야. 아니 여행 와서 먹을 수도 있는데 그 순간마저도 좀 싫고 되게 그 약속을 어기는 느낌이고 그 시간에.
아 맞아 맞아.
아, 내가 왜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지? 그냥 마라탕 먹고 너무 자고 싶은데 이렇게.
나를 위해서 좀 참는 거잖아. 탕탕탕탕 터지는 거야.
어, 맞아. 약간 혼자 있는 시간이 막 필요한 이유가 그거를 잘못 컨트롤하면 사람한테 가. 그래서 나 엄마 아빠한테 많이 그래. 좀 주체를 못할 때.
아
근데 밖에선 진짜 좋은 애거든?
맞아 맞아.
집만 가면 그냥 쓰레기야.
아, 병원에서는 어쨌든 그러니까 내가 일을 하는 일터에서는 이렇게라도 웃어야 덜 힘들다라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
음,
집으로 돌아올 때는 그게 아니잖아. 이게 내가 이제 쉬는 시간이잖아.
음, 맞아.
그러니까 약간 해제, 해제 모드.
아,
점점 나이가 들면서 내가 또 언제 이렇게 살겠나 싶고, 맞아, 이제 내, 어, 나가니까 내가 내 태도 하나만 달라져도 즐겁게 보는 나를 찾는구나를 느껴, 요즘.
아, 맞아. 또 곧 결혼하고 막 이러면 이제 없는 시간이잖아. 어,
뭔가 이게 삶의 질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 내가.
뭔가 떡, 시루떡같이 생겼다.
어.
야, 오늘 날이 진짜 좋다.
네?
지금 <laughs> 날이 너무 좋아서 청계천 밑에서 쉬고 있어요.
<laughs>
근데 진, 진짜.
너무 좋아. 아니, 나 이 빛이 이렇게 반짝반짝하면서 나한테 오는 게 너무 좋아.
어. 응. 근데 진짜 시간도 시간이라 완전 황금빛이야.
그니까 딱 내가 이때 나오고 싶었어.
아, 해가 길어지니까 너무 좋다, 역시.
이 자연광이 너무 좋아.
어, 여기 앉아있기만 해도 평화롭다.
내가 부들부들 떨려.
캐나다 가기 전에 더 볼 수 있으면 좋은데.
그니까 자주 와.
좋아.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잘 찍혔다. 진짜.
약간 진짜 어두운데도 너무 예쁘지 않아?
응.
이거 너무 예쁘다.
어두워서 뭔가 더 분위기 있게 나온 것 같아. <laughs> 그냥 저녁은 삼각김밥으로 때우려고요.